그래서 올해는 이제 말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좀 이렇게 좀 설치는 걸 좀 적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구설 십이 관재가 있습니다. 올해 계축생 여러분들이. 그래서 계축생 여러분들이 큰 손재를 안 보려면 특히 말 언행 조심을 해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천안에서 어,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왕사 인사드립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 천왕사 구독자 여러분, 어, 병오년에 궁금하신 게 많으시죠? 새 출발 하실 때부터. 자, 궁금하신 점, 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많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십시오. 어, 삼재가 올해 이제 묶는 삼재입니다. 묶는 삼재가 올해, 어, 토끼띠, 돼지띠, 양띠 올해 삼재가 묶습니다. 그래서 삼재 풀이하고 또 일 년 액매기 합니다. 일 년 홍수매기라고 그러죠. 일 년 홍수 액매기를 저희가 날짜를 이월 달에 잡았습니다. 이월 팔일 날 일요일 날, 아, 그날 삼재풀이 홍수 액매기 행사를 하니 많으신 분 접수로 신청하시면 제가 접수해서 그날, 아, 일 년 홍수 액매기하고, 어, 홍수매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소띠 병오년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소띠 여러분들 말띠 해운년에 이제 쉽게 말을 하면, 어, 좀 안 맞는 해운년이라고 그러죠.
음,
어, 말띠하고 소띠는 원래 좀 충이 좀 이렇게 극을 좀 때린다 그런다고 이제 많으신 분들 얘기합니다. 근데 그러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있으니까 우리 이제 첫째 정축생들 삼십 세죠.
네.
올해 삼십 세 정축생들 올해 자 있는 자리를 잘 지키십시오. 병오년에 내 자리를 잘 지키시고 있는 자리에서 뭐 올해 크게 뭐를 변화를 갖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병오년에는 그냥 내 자리 지키면서 내 하는 일에 묵묵히 하시면 되고요. 또 혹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자리를 좀 없어서 이제 마련을 할 수 있다 하는 사람들은 올해 아마 음력 삼월, 그러니까 양력으로 사월 달 되면 상반기 때 좋은 또 뜻이 있으니까 그럴 때 또 취업 준비도 하셔도 되고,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올해는 우리 정축생 여러분들 좀 안정을 해서 좀 잘 좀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 시험을 좀 앞두고 있는 분들, 취업 시험, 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건 해봐라, 이렇게 해봐라.
네네.
음, 정축생 우리 여러분들, 어, 이건 해봐라 그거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리자 하면, 우리 이제 취업을 또 앞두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어, 쉽게 말하면 우리 조상이 있죠.
음. 음.
자, 우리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아니면 뭐 그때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그냥 마음속으로, 어, 사람의 이제 마음의 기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가장 힘들 때는 뭐 우리 살아계신 엄마 아버지, 아유 엄마 아버지 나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지만, 정말 보이지도 않고 내가 뜻도 모르시는 분한테 마음속으로 기도를 잘 하시면 아마 우리 서른 살 먹은 소띠 여러분들 뜻을 이룰 것 같아. 할머니 나 도와주세요.
음.
어, 나 이렇게 취업을 하고 싶은데 조상님이 계시다면 저 길 좀 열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면 아마 그 어르신들이 어, 자손의 예, 소원을 좀 알아차릴 것 같아. 그러면 그럴 때 뜻을 좀 이뤄준다고 하는 그런 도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는 방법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음. 네. 자, 다음은 팔십오 년생 사십이 세.
네, 사십이 세 을축생 여러분들, 어, 중년이라면 중년이고 초년이라면 초년이죠.
네.
그래서 우리 사십이 세 을축생 여러분들 올해 병오년에 기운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음.
나쁘진 않은데 이제 단 조심할 게 있습니다. 자, 구설이 좀 많이 따라요 올해. 그래서 올해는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 어, 무언가 많이 펼쳐서 뭐 자영업이든 사업이든 뭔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올 한 해는 그냥 하던 일 묵묵히 하면서 내 자리 굳굳하게 지켜주는 것도 올해 병오년에 좋은 이제 좀 이렇게 좀 팁을 좀 드리는 것 같은데, 특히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은 올해 먼 어디 바닷가나 여행, 특히 외국이나 이런 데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어.
음.
왜? 뜻하지 않게 불의에 좀 좋지 않은 또 수가 좀 당도할 수 있으니까 올해 병오년에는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은 그냥 하시던 일 묵묵히 잘 하시고, 응? 자, 또 우리 이제 특히 하반기 때 시월 달에는 크게 움직이셔도 괜찮은데 그 안에만 내가 조금 자리를 자중하고 지켜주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네.
네.
음. 전체적으로 소띠 기운이 좀 가라앉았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달수를 봤을 때 우리 이제 을축생 여러분들이 올해 조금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손재가 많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크게 움직이지 말고 내 거를 많이 펼치지 말고 내 마음을 갖고 묵묵히 어, 지켜가라는 그런 얘기고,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올해 이제 을축생들이 이제 손재가 많이 딸다는 거는 길을 잘못 기울이다가 보면 손재가 따르니까 그것만 조심히 해서 가자, 그 뜻입니다.
선생님, 어, 주변에서 선생님께 아우, 좀 힘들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줘 이런 분들 있잖아요.
겁나게 많죠.
거절하는 방법.
거절하는 방법? 아, 나도 힘들어. <laughs> 나도 힘들어. 어, 거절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정말 거절을 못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정말로 어, 내가 살려면, 내가 살려면 아마 그런 거는 조금 딱 그냥 눈을 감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네, 네.
특히, 특히 당신 조심하시오.
음, 사람을 잃더라도. 아,
<laughs> 특히 당신 조심하세요.
아, 좀 노하우를 좀 배워가려 그랬더니만.
예? 그거는 타고난 성품이라 정말로 안 돼.
<laughs> 음,
어, 나도 여지껏 살아가면서 그게 안 되더라고. 내가 다짐을 해. 근데 그건 안 되더라고.
맞아요.
근데 그거는 어쨌든 내가 해운년에 뭐 좋다면 나간 돈이 뭐 올 수 있지만 줄 때는 그냥 아유 그래 너 용돈이다 하고서 쓸 때 그냥 주는 거지 받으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올해 특히 우리 을축생 여러분들은 어 크게 뭐 이런 거 저런 거 할 생각 하지 마시고 지금 하시는 일 아니면 직장이든 우리가 이제 뭐 학업이든 뭐 이렇게 하시는 거 그냥 묵묵히 하시면서 그냥 다른 거 그냥 펼칠 생각 하지 말고 뭘 하고 싶다 하면 시월달, 시월달 돼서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우리 이월달에 이제 운이 좀 좋으신 분, 또 금전에 좀 많이 좀 올해 병오년에 이제 소원을 좀 열고 싶으신 분, 자, 우리 이제 삼월달에 어, 영동달이죠. 음력을 따지니까 이월이에요. 그러니까 양력으로는 삼월 이십구일 날, 일요일 날 음력 이월 십일일 날 영동맞이 용궁제를 어, 접수하고 있으니까 많으신 분들 같이 동참을 해서 병오년에 큰 뜻 이루시기를 어, 제가 많은 기도로 또 올려서 한 가지 한 가지 소원을 꼭 이루도록 어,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물고기도 저희는 요만한 게 아니라 정말 이만한 거 다 키운 거를 해서 작년에 이제 방생 기도를 해서 어, 정말 몇몇 집마다 이렇게 소원 이뤘다는 집, 많은 소원 이뤘다 그래서 정말 저는 갔다 온 굉장히 작년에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네.
네.
올해도 또 그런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게 많으신 분 같이 동참을 하자고요. 네. 어.
자, 다음은 칠십삼 년생 계축생 분들입니다.
계축생 우리 여러분들 올해 손재가 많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있을 겁니다.
음.
어? 그래서 올해는 이제 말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좀 이렇게 좀 설치는 걸 좀 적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구설 시비 관재가 있습니다. 올해 계축생 여러분들이. 그래서 계축생 여러분들이 큰 손재를 안 보려면 특히 말 언행 조심을 해라.
자, 그리고 뭐 크게 이제 집안에 우환이 있다는 거는 먼 친인척 간이든 부모든 아니면 배우자든 무엇인가 집안으로 급한 걸음을 뛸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 집안으로 갑자기 곡소리가 날 일이 있으니까 그거를 올해 해운년에는 자, 자리를 잘 돌다리 두들기고 가셔야 될 분들, 계축생 여러분들이요. 관재 시비 연루되지 않게 자, 돌다리 잘 두들겨서 가시면은 큰 화근은 없을 겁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 신축생 분들.
자, 신축생 우리 여러분들 올해 문서 뭘 좀 갖고 움직이셔야 되겠죠. 네, 작년에 이제 뜻을 이제 펼쳐놓고 이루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축생 여러분들은 뭔가 정리가 될 겁니다. 땅이 정리가 될 것이든지 아니면 사업에 뭐를 해서 정리를 해서 하던 일을 조금 뭔가 좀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신축생 여러분들 올해 다른 거 없습니다. 건강 많이 챙기시고 올해 금전 관리 잘 하시고, 자, 문서 흥 거 버리고 새 것으로 뭔가를 발복할 해운년이 올해 병오년입니다. 그거 꼭 뜻 이루시기를 빌겠습니다.
음. 어, 이분들은 본인보다 자식들의 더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신축생 여러분들 자식 운을 좀 많이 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자식 운보다는 본인 운이 올해 더 강하게 지금 내가 좀 강직하게 좀 뭔가 정리가 좀 되지 않을까. 자, 자식은 올해 크게 기대는 하반기 때는 좀 있어도 상반기하고 하반기 초에는 그런 발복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럼 이제 잘 풀리지 않는 자식을 좀 빌어주려면 어디 기도를 가서 좀 기도를 해보는 게 좋을까요?
음, 우리 저기 소띠 여러분들은 어, 정말로 좀 조상에서 점지한 자손, 쉽게 말하면 뭐 다 조상에서 점지를 했지만 유달리 조상에서 떠받쳐주는 자손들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우리 신축생 그 분이나 아니면 소띠를 가지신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가 안땅의 불사라고 그러죠. 조상의 할머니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할머니 자손들이 많이 공을 빌어주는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용신, 칠성, 이런 제석, 이렇게 천왕, 불사 이쪽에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은 바람도 차고 금전의 풍파도 없고, 왜냐하면 내가 소원의 뜻을 꼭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올해 병오년이니까 그런 조상의 힘을 한번 빌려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음.
네.
네, 선생님, 이제 소띠를 좀 살펴봤는데 신축생분들 빼고는 다 답답해요.
네, 올해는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
음.
신축생 그나마 그래도 올해는 좀 뭔가가 좀 뜻을 이루지만 그 다음에 우리 띠 계축생은 집안에 우환이 있고 어, 좋지 않은 수가 생기니 그건 좀 조심하시고, 또 우리 또 을축생들도 어쨌든 내 마음을 믿고 살으라는 거는 길을 크게 기울이지 말고 뭔가가 크게 펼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운이 불길할 때는 막 달려가다가 큰 게 있으면은 이렇게 돌아가야지, 그냥 갔다가 하면 내 머리 깨지잖아. 그래서 그 가지 한 가지 방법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만 피해 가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우리 병오년을 맞이해서 우리 신축생, 또 을축생, 계축생, 또 우리 정축생, 우리 소띠 여러분들, 뭐 그렇다 해서 전부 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개개인마다 조금 이렇게 기운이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좋은 사람도 좋으니까 그런 거에 너무 마음에 쓰지 마시고, 어쨌든 소띠 우리 여러분들 그래도 뭔가가 돌봐주는 한 해가 우리 병오년이니까 조상의 힘을 많이 빌어서 올해 한 해 어려운 일 없이 잘 무한 무탈하게 가시기를 자 개인적으로 빌겠습니다.